엘더보다 쉽다. 모더보다는 쉬운 것 같은데 장판만 잘 피하고 무적 장판, 무적 이거 이용해서 발판만 잘 피하면 데미지가 세서 그렇지. 이거 무적이네. 야, 여기 있으면 돼. 아, 뭐야? 왜 죽었어? 아니 미친. 안돼, 안돼, 왜 죽었어? 불주황이 끝났나? 불주황이 끝났나 보다. 안 죽을 수 있었는데. 아, 씨발. 불주황이 끝났네. 뭐야, 뭐야, 뭐야. 아, 미친. 아니, 왜 한 번에 안 먹어줘, 도대체. 아, 모두가 끼. 아, 씨, 또 죽었네, 씨, 미친. 아이씨, 좀 때려봐. 아, 미친, 죽겠다. 아, 미친. 아, 불정부터 먹읍시다, 불정부터. 불정 없으니까 안 되겠다. 아, 미친놈이네, 진짜. 야, 이걸 부시면 어떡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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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포탈이 부서졌어, 씨발 미친. 씨. 어, 안돼! 큰일났다! 거기가 어떻게 가냐? 아, 진짜 별의 개 지랄질 다 하네. 플라이로 존나 날아가야겠다, 씨발. 진짜 지랄을 해라, 진짜 지랄을 해, 씨발. 위치가 어디지? 좌표를 모르니까 날아갑시다. 금방 가지 않을까요? 방배 내 것도 없어지고 있어? 일단 내 걸 줄 시간이 없구나. 저기다 지붕을 하나 만들었어야 되네. 메테오가 와서 뚫어 제낄 줄 생각지도 못했네, 씨. 아니, 메테오 자체는 안 센데 불댐이 존나, 존나 아파. 불댐이 계속 깎아먹고 체력 회복이 안 돼. 그래서 하면 깎아먹고 하면 깎아먹고 씨발. 돌벽 한 방이라고? 아, 그래도 갑바가 있으니까 막 직각 직격 데미지는 그렇게 막 엄청 막 미친 대로 세지거나 막 그러진 않던데. 일단 가드를 치고요. 포탈만 놓고 갓을 풀읍시다. 빨리 좀 와요. 가고 있어. 이게 최고 속도란다? 일단 포탈부터 만듭시다. 작업대가 없네. 에라이 씨발. Debug mode. 아니 부시지 마봐.
내 아이템 어디 갔어? 여기 있구나. 모두 갖고 하기 버리고 갑바만 작용하고 다시 쉽시다. 아, 뭐 이렇게 쓰레기 같은 게 자꾸 몸에 들어와. Debug mode. 뭐 왜 안 되는데? 아, 됐다. 이제 풀렸다. 씨. 조금만 기다려봐. 됐다. 아, 씨발, 족같은 야글루스, 씨발, 개새끼 저거. 타르가 있다고? 그걸 잡아. 내가 야글라스를 때릴게. 어, 저기 있네. 발견했는데 위치가 존나 극혐이 되네. 메테오, 씨발. 아, 진짜. 타르 개같은 새끼 저거. 타르 하나 컷? 하나 더 있나? 아, 뒤졌네 쟤. 진짜 족같게 하네 이 새끼들. 아니, 몹은 그렇게 안 쓰는데 왜 기믹이 쓰레기야. 아, 잠깐만, 나 갓모드 안 풀었냐? 씨발. 아, 이제 풀었더니 바로 레이저 쏘네. 개같은 새끼 씨발. 일로 와라. 거지 같은 새끼야. 네 상대 여기다. 안돼, 메테오 너 쪽으로 갔어. 포탈 부숴버린 거 아니야? 잠깐만. 슬라임이 또 있네? 아, 진짜.
부서진 거 같은데?
지금 못 수리해주는데? 아, 내가 죽으면, 여기서 엔딩 치자. 씨발. 어쩔 수 없지 뭐.
아, 끝났네, 야발. 연결해야지. 지금 뭐 해줄 수가 없어, 니꺼 지금.
이거 못 이길 것 같은데.
내가 이겨본다, 씨발. 아니, 잠복만 없으면 이길 것 같거든? 가능성은 보이는데 패턴이 존나 쓰레기같이 나오네? 보스를 방어막으로 삼으면 meteor가 잘 안 들어오네? 보스를 방어막으로.
게임은 나가겠습니다.
네네. 어차피 목 달고 끝이니까. 예, 수고하셨습니다, 발헤임. 내가 지면 나도 여기서 끝이야. 뭐 못 달고 끝나는 거지 뭐. 야, 개같은 새끼. 보스 몸을 이용하다. 개새끼.
씨발.
딱대. 뭐 찔렸어?
너 나한테 한 소리 아니구나.
너한테 한 건 아니야.
어, 그래. 그럴 줄 알아.
보스 목을 방패로 삼고.
응.
아, 될 것 같은데.
방패로 삼고 보스를 죽이자.
이길 것 같은데.
완벽한 계획이.
이길 것 같아. 잠복만 나오면 돼. 레이저는 일로 와서 피하면서 맞고 1, 2, 3, 1, 2, 3 하고 스태미나 회복해주면서 보스 몸으로 맞고 이것도 맞고 뒤로 패서 스태미나 한번 회복해주고 레이저 고마운 패턴.
아,
다 피해주고.
이게 누가 맞고 옆에 쏘 떼어야 다소.
아, 맞네. 씨발.
얘, 그 패턴 공략 알았어. 얘가 보스 몸에 붙으면 meteor가 잘 안 터져.
뭐냐.
보스 몹에 맞고 무효가 돼. 보이죠, 지금?
오, 뭐지?
이게 답이었어. 이게 답이었어. meteor가 존나 극혐인 거잖아, 우리가 지금. 장판은 끝나면 한 대씩 때리면 되고. meteor를 피하는 방법 알았어.
아, 형한테 뭔가를 말하려 했는데 까먹었어.
야, 이게 혼자가 더 쉽네. 난이도가 낮아지기도 하고.
형, 배추 어디 갔어?
야, 몰라. 이제 자러 갔겠지. 학교 가니까.
학교가? 아, 불쌍하네.
넌 안 가?
나 오늘 방학시켰거든.
난 이미 방학했는데. 불쌍하네.
아, 난 이미 해가지고 상관없는데. 그냥 방학 언제 끝나?
나? 3월 2일날 끝나는데?
아, 내가 더 늦게 끝나. 불쌍하네.
왜?
몰라?
3월 2일날 끝나는 게 아니라? 3월 2일날 시작 아니야?
몰라. 그 이후에 끝날걸? 언제까지 방학이라는 일정 애매한데.
아니, 모르면서도 불쌍하다는 거야?
어,
그렇구나. 아니, 그럼 3월 2일날 하겠지.
그런가 보지.
저 내일 방학인데요.
아, 내일 방학이야? 그래, 방학 컨텐츠로도 대규모 시참 같은 거 받아야 되는데 뭐하지? 아크나 오랜만에 해야 돼. 너무 그건 힘들고. meteor를 네 몸에 불사질러라. 아, 이게 답이네. 이게 답이었어. 방법을 찾았다. 레이저도?
어, 답도.
아, 씨발. 욕심 부리지 마, 욕심 부리지 마. 패턴 꼬이면 다 없어. 꼬였다. 말하자마자 꼬여 불었어. 어, 배추 왔네? 배추야, 롤하자. 나 이 원일 새끼 거의 다 잡아가.
나 가면 거야.
원일 새끼 약점을 알았어.
원일 새끼 팔찌 빼고 왔더니 또 다른 약점이 있어?
어, 이 새끼 meteor를 지 관통해서 못 때려.
아,
야, 야, 배추야.
뭐.
너 방학 내일 하냐?
아니?
언제?
죽어라!
방학 언제 하냐고.
나 11일
야글루스!
어?
방학식.
끝.
뭐라고?
아,
11일 방학식.
11일이 방학식이라고?
여러분, 야글루스는 혼자 잡으시고요. 예.
형, 야굴루스는 모르겠고 레굴루스는 알아.
저쪽에 꺼져.
레굴루스가 뭔진 알아?
레골라스 아니야?
레굴루스.
레골루스가 누구야?
레굴루스? 사자자리 고유명사인데.
그렇구나.
하고.
아이고, 겨우 깼다. 씨발.
이렇게 별자리에 대해서 아는 게 없어. 나도 모르긴 하지만 제대로.
야골라스는 혼자 잡고 뭐 저게 붙어있고,
나 야골라스. 미안.
은호 죽어버렸으면.
미안. 아, 씨발년. <laughs> 미안, 알았어.
은호 죽어버렸어.
죽어.
롤 같이 못했어. 왜?
아니야.
죽어버렸어.
나는 언데드다. 내가 바로 necromancer. 내 자신을 부활시키지.
은호 죽어버렸어.
살아있어.
머리 걸고 끝내죠.
머리 걸고 능력치만 보자. 아휴, 씨발. 멀리
내 템 먹어야 하는데.
아.
니템?
어떻게 하지?
디버그로 뽑아, 씨발. <laughs> 디버그로 뽑아. <laughs> 어제 뽑았잖아.
균형이나 볼까? 균형이나 볼까?
자, 그럼 발헤임 마지막 이거 뭔지 봅시다. 능력치. 헐, 뭐야.
빠빠빠빠빠빠빠.
모든 저항을 얻는 힘이네요. 씹새끼들. 아, 뭐하냐. 오케이, 이로써 현 시점 발헤임 다 공략했습니다. 마지막에 좀 족같긴 한데,
형, 요르문간드 봤어?
아, 요르문간드가 없다니까?
없어?
그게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 요르문간드가 뭔지.
그 바다 쪽에 있다던데.
그 바다 뱀같이 생긴 거는 봤는데 요르무간드는 모르겠어. 요르무간드면 개 커야 될 거 아니야.
그치?
근데 못 봤어. 요르무간드가 있나 애초에. 이 씨발 내가 마지막 보스까지 잡았는데 멧돼지한테 쳐맞아야겠어?
야, 뭐, 아,
어? 이로써 발헤임은 하고 싶었는데 하면 할수록 씨발 파밍이 너무 힘들었어. 자, 이로써 며칠 발헤임은 끝났습니다. 대장아 수고 많았다 씨발. 그리고 내 자신 광물 캐느라 수고 많았다 씨발. 광물 한 10,000개는 캤을 거야.
형, 요르문간 쳤거든.
요르무간드 있으면 내가 다음 편.
요르문간 전, 요르,
이번 편 끝.
아니, 요르.